자, 지금은 시대!
서주시대!
우리는 누구?
동분서주!
구호 시작!
사랑해요 정서주, 너만 보여 정서주, 서주 있어 행복해 정서주, 정서주, 정서주 화이팅! <laughs> 저쪽에 앉아.
자리 앉아주세요. 자리 앉아주세요.
하늘장님 잠깐 나오시면 안 돼요?
네.
자, 앉아주시고, 우리 영살 때부터 낙지를 즐겨 드신 우리 공주님의 인사말 있겠습니다.
<laughs>
이쁜 누나다.
아니, 일단 오늘 너무 더웠는데 천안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실 줄 몰랐어요. 항상 너무 고생이 많으셔서 더 미안한 마음이 큰 것 같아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에어컨 안 나왔죠? 공주님 에어컨 안 나와서 어떻겠어?
에어컨이요? 저는 원래 땀이 별로 없는 편이에요.
<laughs> 내가 여기서 불어넣었는데 바람은. <laughs>
저기 공주님한테 질문 있으신 분 거수 좀 해보세요. 네, 진수님부터.
혹시 미국 가시잖아요.
네네.
그 팝송도 부르시나요?
네, 팝송.
당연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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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팝송. 올해 팝송의 맛을 보여줘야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해서 팝송을 뭐 제목은 정하셨어요?
나 인더스타 좋더라. <laughs>
지방방송
그 스폰데.
아, 거기서 해달라고.
비공개. 비공개. 그거는
아, 예.
근데 그 노래가 너무
아, 예, 저기 다음 질문 하실 분.
뭐, 예.
예, 예.
그 지금 저희 스케줄표에 보면 미스3랑하고 남아있는 그 추가 앵콜 콘서트 그 계획 외에 혹시 그 후에.
예정되어 있는 콘서트 외에 지방 행사나 뭐 그런 스케줄이 있는가 궁금합니다.
네, 있어요. 9월, 10월 일단.
9월, 10월에?
예, 서주는 지금 정확하게 모르고 제가 알고 있고 9월, 10월에 있어요.
그러니까 저 서울이 이렇게 지방 행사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지방
지방 행사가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는 있나요?
예, 두 번 정도.
네, 두 번. 그럼 대충 뭐 이게 경상도, 전라도 그런 거가 알 수 있어요?
아, 틀린, 예, 고창도 있고 대구도 있고 뭐 몇 군데가 있어가지고.
주로 저 밑에 지방이네요.
네.
<laughs> 아, 그렇게만 아세요. 저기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있답니다. 예. 그러면 뭐 공주님 집 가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어요. 예. 그리고 저 질문해 주실 분 한 분만 더 받겠습니다. 혹시 있으신 분 없어요?
남자친구 있어요?
<laughs> 아, 지금 안 키워.
그러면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공주님이 저기 자 꿈이 저 작곡도 하고 작사도 하고 언제쯤이면 우리가 공주님의 작사 작곡하는 자작곡을 들을 수 있을까요?
제가 열심히 지금 기타 선물을 해주셔서 기타 연습을 하고 있는데 선생님이 일단 가르쳐 주시면 아직은 제가 조금 실력이 조금 부족해서 더 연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타 있지.
그래 5년 후에는 되는 거죠?
네?
5년 후에. <laughs> 아니 왜?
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지금
아니 저희 부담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 진짜 공주님의 자작곡이 어떻게 나올까 너무 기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저도 기타 배우고 있어요. <laughs> 세 곡 할 줄 알아, 세 곡. <laughs>
그리고 저기 우리 저 구매주님께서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짱구.
짱구. 자, 짱구 목소리. 짱구 목소리로 받으셔야지. 자, 짱구 목소리로.
짱구 한 번 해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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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스톱. 저요, 저요. 쉿.
오, 예쁜 여자다.
와! 어.
공주님, 워낙 저기 공주님하고 이렇게 사진 찍는 게 워낙 밀려갖고 22분이나 내가 번호표를 나눠줬어요.
응. 응. 네 명만.
공주님이 몇 번을 부르세요, 네 분만.
번호를 아무거나.
22번까지 있습니다.
22번 중.
자, 1번부터 나와서. 카메라를 총무님이 이거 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공주님, 골라야 돼. 네 명만 골라. 네 명만 골라.
일단
시간이 안 돼.
시간이 안 되는데 번호 뽑아야 돼.
어, 네 명만 찍어. 아니, 안 돼, 안 돼. 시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네. 번호 네 개만 골라요, 그냥.
자, 그러면은 여기 시간이 늦게 들어와갖고 7분 하겠습니다. 7분. 22분, 두 분 중에 7분이면은 30% 확률입니다. 자, 1번부터 22번까지 있어요.
그 중에서.
몇 번 부르세요.
<laughs> 아니, 그냥 불러. 그냥 불러. 그냥, 저는. 7번! 우와!
잠깐 기다리세요.
보러 가자. 그래? 오케이. 자, 또, 번호 또 한번 뽑아, 또. 14번. 14번. 오. <laughs> 자, 또. 또 빨리. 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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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번, 9번. 오, 6번 아니야, 6번. 6번이야, 9번이야.
지금 몇 번 뽑았어?
응. 7번 했어, 7번 했어. 응. 응. 아니, 알고 있어. 10번. 오. 한 개 남았어.
7번, 14번, 9번, 10번.
나 이거 찍어서 너 또 맞춰야지. <laughs>
개별 방송 좀 꺼주세요. 저 진행하고 있으니까. 네.
1번. 오, 1번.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뽑는다니까요. 그러면 저기 자기 어필하면 안 뽑습니다.
어. 3번. 3번. 오.
자, 그러면
딱 하고 싶으신 분이 있는데.
잠깐. 저 지금 6분 뽑았는데 지금부터는 15번에서 22번 사이에 뽑아주세요. 14번 밑으로만 뽑았으니까. 위에서 뽑아주세요.
20번. 오.
자, 7번 나오세요. 7번.
7번 저기 배신한다며.
응. 7번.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 아니, 공격을 앉아 계시고.
네. 양쪽에, 이쪽에, 양쪽으로 몰아주시고.
저쪽.
이쪽으로 몰아라고. 거기 같이 앉으세요. 예. 뭐, 같이 앉으세요.
사람들 또 나오네. 밖으로 나오네. 밖으로 나오지 마시고. 밖으로 나오지 마세요.
내 사진이야. 내가 양보했단 말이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진짜.
나중에 공카에 올리세요.
<laughs> 약오르라고. <laughs> 약오르라고.
아니요, 이래야지 나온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네, 끝났어요.
됐어, 됐어, 됐어.
14번. 14번.
네, 14번.
아, 나는 번호표도 안 줘. 네.
어머니, 저 음료수 드시 거기 앉아서 드시면 돼요. 저 단체가 없으니까. 빠져줄게요. 중지하들 자, 축하합니다. 9번. 네. 아니, 손님 대구에서 멀리 오셔갖고 오늘.
아, 달빛걸 드디어 됐네. 응? 드디어 됐어.
나도 찍고 싶어요.
그러니까. 아, 나도 찍고 싶은데.
아니, 대표님, 요거 하트.
나는 많이 봤다고 안 찍어도 안 해주네. 아.
자, 10번 나오십시오.
또 대구네. 10번. 10번. 좋겠다. 누구는 좋겠다.
자, 1번.
1번.
안녕하세요. 자, 찍어,
1번. 1번.
그래서 내 카메라를 찍고 싶은 거예요.
아, 떨지 말고! 떨지 말고!
아, 귀여워라.
자, 됐고. 자, 3번, 3번. 3번 당첨되셨어요?
네, 됐어. <laughs> 아까 그렇게 기대하더니.
아니, 안 찍은 것처럼 했더니 당첨되셨다.
재밌다. <laughs> 이게 재밌다.
자, 딱 한 분 남았는데, 529번. 아니요, 20번, 저 정말
네, 찍어드릴게요.
20번. 네. 뭘 꼭 찍어.
손들어 가지고 공주님이 개별식으로 딱 찍어갔어.
자, 지금.
일단
꼭 찍고 싶은 거요?
저,
단체 사진 찍어요. 왜냐면 잠깐만. 아니 이거 좀 가야 되는데.
재미없습니다.
아,
저기
24시간 스님.
24시간 스님.
지금은 누구 시대?
서주 시대!
우리는 누구?
동분서주!
구호 시작! 사랑해요 정서주, 너만 보여 정서주, 서주 있어 행복해 정서주, 정서주, 파이팅! 오늘 저기 시간상 부족한 거 있어도 이해 좀 해주시고 즐겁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다음에 사진 찍어드릴게요.
오늘 박수
공주님, 공주님, 계속 잠깐. 공주님, 바쁘셔갖고 이거 한 잔도 못했는데.
아, 맞아, 진짜.
아니, 그래도 어떻게 한 모금도 안 했어.
한번 봐봐. <laughs> 좀 더 마시지.
이거 한 모금도 안 해갖고 아쉬워갖고.
아, 아까 저기, 조현님 저 사인 했어?
빨리 가야 된대요.
제가 사인 그만하세요.
빨리 가야
왜냐면 다른 분들 때문에 안 돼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면 약속을 잡는데 우리가 거기가 돼버려.
오늘 도착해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그만하고 가세요. 이런 거 저 계획 없는 거를 그만 좀 해주면 안 돼요.
짱구 챙겨가지고 짱구. 짱구, 어, 짱구. 짱구. 어.
아유.
계단 조심, 계단 조심. 계단 조심.
여기 꽃다발을 어디 갔어?
<laughs> 엄마.
그거 저기 꽃다발 삼촌이 준비한 건데.
음.
삼촌. 삼촌. 삼촌이 됐어요 오늘 그렇고.
아, 그래.
<laughs> 삼촌. 아, 전자는.
큰 삼촌.
조심히 들어가세요.
정서주! 정서주! 사랑해요 정서주! 자, 조심히 가세요.
정서주.
잘 가요.
네.
고생하세요.
아, 저분이 운전하셨구나.
잘 가세요. 안 보여도.
안에서 보여.
<laughs> 안에서 보여.
잘 모셔주세요. <laughs>